데이트 푸딩이란 푹신하고 진한 질감의 영국식 디저트입니다. 데이트 푸딩에서 데이트는 대추야자를 의미합니다. 카라멜 데이트 푸딩을 냉동실에서 꺼냅니다. 종이 트레이를 제거해주세요. 원하시는 크기로 절단해주세요. 냉동 상태에서 잘라도 잘 잘립니다. 데우지 않고 냉동 상태 그대로 서빙하세요. 냉동 상태 그대로 스푼으로 떠집니다. 여름철 디저트로 차갑게 먹어도 맛있는 케이크입니다. 냉장 쇼케이스에서 보관 후 서빙해보세요. 전자레인지에 뚜껑을 덮고 삼십 초 데워주세요. 내부까지 따뜻해지도록 약 삼십 초간 스탠딩합니다. 데운 후 내부 온도는 약 삼십 도가 좋습니다. 생크림이나 아이스크림, 카라멜 소스를 올려주세요.